안녕하세요. 여기는 강릉에 있는 강릉 송원 산마늘 농장입니다. 오늘은 산마늘 종자를 채취하러 왔습니다. 오늘은 산마늘 종자 채취 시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여기에 보이는 산마늘은 아주 상당히 잘 익었습니다. 이게 요렇게 그 종다리에서 달린 꼬투리가 한 3분의 1 정도에서 4분의 1 정도가 이 열매가 이렇게 씨방에서 벌어졌을 때 요때가 채취 시기로 제일 적당하다고 생각됩니다. 그리고 제일 위쪽은 이렇게 꼬투리가 열려 있지만은 또 아래쪽은 아직 안 열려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가 제일 적당한 시기입니다. 이 옆에 거는 꼬투리가 두 개 정도가 열려 있는데 이렇게 아래쪽은 아직 푸른색을 띱니다. 그리고 이렇게 또 응달 쪽에 오면은 아직 여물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좀 품이 많이 들기는 하지만은 산마늘 종자를 채취할 때 4회에서 한 7회에 걸쳐 가지고 선별 채취합니다. 그러면은 종자 채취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종자는 꼬투리 위쪽에서부터 익어 내려오기 때문에 아래쪽은 아직 덜 여문 상태입니다. 그래서 채취할 때 될 수 있는 대로 이 종다리를 길게 자릅니다. 길죠? 길게. 여기도 마찬가지로 길게.
다 떨어졌다. 종자리를 길게 자르는 이유는 이 꼬투리 위쪽은 상단부는 잘 여물었지만은 이 하단부로 얘는 아직 덜 여문 상태이기 때문에 종자리를 길게 잘라서 음지에다가 펴서 서서히 숙성을 시키면은 이 종자리에 있는 영양분들이 올라와서 이 하단에 있는 산마늘 종자를 여물게 합니다. 그래서 한 열흘 정도 그늘에 숙성을 시킨 후에 종자리를 털어서 세정하게 되면은 산마늘 종자가 알이 굵고 반질반질한 아주 좋은 종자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꼬투리가 파랗게 아직 덜 여문 꼬투리는 이렇게 남겨둡니다. 이렇게 익은 꼬투리는 길게 이렇게 채취합니다. 산마늘 종자는 이렇게 여러 번 선별 채취해야만 아주 알이 크고 튼튼한 종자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.